저희 도킹어바웃 센터는 훈련소를 베이스로 이제 다양한 반려견들과 이제 생활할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는 문화 복합 시설인데, 유치원이나 호텔, 미용, 입질 미용, 그다음에 재활 교육을 담당하고 있고 동물병원이랑 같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나라의 이제 반려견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인지도도 높아지고 보호자님들의 교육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높아지는 상황에서 더 좋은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고자 저희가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훈련사 분들이 다 1대1 케어로 유치원 아이들 교육이라든지 이렇게 헬퍼독 친구들을 동반한 유치원 교육과 그룹 교육 그리고 개별 교육을 통해 아이들의 1대1 맞춤별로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교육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견종별로 그리고 사이즈별로 헬퍼독 친구들이 있고, 그런 헬퍼독 친구들로 인해서 다른 반려견들이 좀 더 건강한 사회 생활을 배울 수 있고 반려견의 시그널 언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 저희가 동물병원이랑 같이 운영하게 되면서 현재 훈련사 선생님들이랑 이제 재활교육 선생님, 동물병원 원장님이랑 같이 저희가 재활교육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후지마비부터 디스크 터진 친구들, 그 다음에 관절에 이상이 있는 친구들의 재활교육도 시작했습니다. 반려견 교육에 대해서 많이 이제 궁금해하시고 문의를 주시는데, 제일 좋은 거는 내 아이의 문제 행동을 미리 예상하고 예방해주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그렇게 예방하고 이제 교육을 해주는 데 있어서 아이의 기질이나 성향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문제 행동이 있을 때는 그 문제 행동의 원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교육이 효과가 있거나 아이의 행동 변화나 심경 변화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전문가나 이제 훈련사 통해서 교육 상담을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